없으시고. 우와.
Idea, studio, <laughs> collection, scenes.
I don't understand. 얘를 펴놓으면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위에서 좀 해줘.
내가 나머지 좀
모자이크 처리해줄게.
어, 야.
콜라도 가져가서 먹으라고 주는 거야?
응.
Very good.
종이접기 사과해.
미안. 와, 너무 피곤한데? 이거를 다시 갖고 와서 정리할 생각을 하니까 너무 피곤한데? 됐어, 그냥 가. 오늘은 그 유명 유튜버 투스브레이커와 함께합니다. 와, 진짜 이렇게 많다고? 와, 그래서 나 혹시 뭐 도와줘야 돼요? 나 뭐 해야 돼요 지금? 이 카라반 내가 사준 거나 마찬가지 아니에요? 이야, 좋다. 물통? 오!
투스 브레이커. 진짜 똑같이 생긴 것 같아. 투스 브레이커가 이걸 좀 봐야 될 텐데. 도플갱어인데 도플갱어. <laughs> 와, 이건 뭐야? 그건 뭐예요?
견인장치.
견인장치. 여기 결합을 해.
영상 찍으러 왔잖아, 씨.
나 놀러 왔지. 영상도 찍고. 오. 형 이렇게 빨리 하는 뭔가를 행동하는 걸 처음 보는 것 같아. 내가 좀 도와줄까요? 에휴, 곱게 자라갖고서는 이거 연장질도 못하고 말이야. 잡는 방법도 모르고. 반대로 잡아야죠.
야, 지금 좁잖아.
아니, 그걸 이렇게 뒤집어서 잡는 거야. 이거를 반대로 돌려서 잡는 거야. <laughs> 그래요.
아. 봐줘.
그건 뭐야?
생각보다
여기서 자도 되겠다. 이러다 이제 여기다 그냥 이거 그냥 닫지.
들어가겠냐고, 네 몸이. 기저귀를 사야 되는데.
<laughs> 진짜. 아, 이렇게 빠른 사람이었어? <laughs> 야, 형 지금 카메라 있어서 이렇게 빨리 하는 거야.
이걸 4개나 해야 돼.
야, 우와, 우와. <laughs> 아, 무슨 게임이야? 오호. 오, 끝났어?
아니, 이제 저거면 그냥 전기선하고 안전고리.
뭐 또 연결해야 되는데요?
이게 전기차 신호하고 브레이크는 신호들이
근데 왜 그렇게 해요? 여기 밑으로 빼서 하면 안 돼요?
땅이 끌려.
아, 땅에 끌려?
안전고리 됐고, 사이드 내리고.
안전고리.
아, 이걸 안 했구나.
그럼 뭐 하는 건데요?
이게 다리 올려야 돼.
올려야 되는 거야?
안 그러면 다리가 땅에 끌려서 뽀개져.
끝?
마지막에 이제 다 잠겼는지 다리 좀 들렸는지 보고. 이게 무버 차가 움직이는 거 이거 떨어졌나 보고.
떨어졌다는 게 뭐야?
조그맣지 밖에 붙어있으면 이게 움직이는 거고,
아, 밖에 붙어 있으면?
밖에 이제 떨어져 있잖아.
아, 날씨 좋다.
오, 아이씨.
뒤로 밀어요, 뒤로. 아, 부러졌겠다.
어? 너 차좀 앞으로 빼봐. 아니, 어제 플라스틱이라 가지고 상관없어. 여기 올리고 있어야 되는데.
뭐 걸리는 느낌이었냐?
괜찮아요?
응. 아니, 플라스틱은 상관없어. 범퍼야 뭐 씨.
잘 좀 해봐요.
기다려야 돼.
시간이 걸려? 작동하려면? 이거 제대로 한 거 맞아? 이건 뭐예요?
미는 거 아니, 건들지 마, 뽀개져.
얘 열 수 있어요?
어디?
이 창문?
안에서 열어야지. 이게 내일 왔을 때 와이프 view를 위해서 차라리 이렇게 틀어놔야지. 어떤 것 같아?
좋은 것 같아요.
자연환경.
자연환경은 그냥 <laughs>
왜 앞에 강 있지, 나무 있고 뒤에 산 있지.
좋네.
밤에 이제 별 장난 아니야, 별.
밤의 별. 그래. 수평 안 잡으면 물이 안 내려간다고?
배수구 쪽이 높으면 물이 안 내려가고.
배수구가 어디 있는데요?
아니, 싱크대도 있고 물 내려가는 구멍 있을 거야.
여기 앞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다 틀리지. 화장실 배수구, 싱크대 배수구.
아, 여러 개야? 뭐가 이렇게 많아요? 어닝 텐트?
이 어닝 텐트, 테이블, 의자, V바닥.
대박.
진짜 캠핑을 오면 남자들이 얼마나 힘든지를.
아, 이거 찍느라 바쁘네. 이 사람 되게 많이 돌아다니네. <laughs> 형, 저기 우리 그 유튜브에 전속 모델 하자. 그냥 총총거리고 돌아다니는 게 꽤나 재밌네. <laughs>
그러면
오, 에어컨도 있어? 와, 짱이다.
그
이거 뭐예요? 가스. 물은 어디 있어요?
차에 가서 통 있잖아, 동그란 거.
여기 있잖아.
아, 여기 있는 거.
어.
저기 물을 떠.
아, 물 떠? 이걸 먼저 해야 우리가 저녁을 먹을 수 있어.
40.
이게 뭐야?
손잡이, 끌고 가는 거.
잠갔어. <laughs>
이거 눌러봐.
네. <laughs> 아, 나 진짜. 아, 이렇게 가져간다고? 아, 이게 빡센데? 아, 이거 진짜 무겁던데? 와. 아, 여기에 이제 이게 있구나. 물.
옵션. 전동으로 물 채우는.
아, 이건 옵션이야? 이놈의 옵션들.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이렇게 하고 또 저거 조작을 해야지.
조작? 아, 진짜.
자자자자, 보여줘, 보여줘.
너 바꿀라 그래.
어디?
스위치가 있어, 스위치. 수도. 아, 전기를 안 넣었구나. 씨. 기다려. 전기를 꽂고 올게.
전기 나도 가서 봐야지.
아, 위치가 안 좋네. 우리가 편하다 할 때. 놔둬. 꽂고.
그게 뭐야?
카라반에 쓰는 물을 여기다 담아서 버리는 거야.
거기서 나와요?
일로 나오고.
그냥 거기다 대놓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응. 보통 이제 빨래하는 호스 사가지고 여기다 연결하거나 아니면 이제 보통 이런 캠핑장은 저런 원통들이 오수 버리는 통이거든? 거기다 바로 연결하지, 직접. 자, 텐트 쳐야지.
아, 잠깐만, 이거 좀 하고요. 아, 이 사람 되게. 피드 워터, 물 먹이기.
이제 물이 들어가는 거야. 이제 물통으로 물이 들어가는 거지. 물통. 자동으로 지금 급수하고 있는 거야. 그럼 이 물을 싱크대,
잠깐만. 아, 여기 쓸 수 있는 거야?
화장실에 쓸 수 있는 거고, 네가 그냥 물이 필요하면 저 수도꼭지를 쓰면 돼.
아, 그니까.
수도꼭지를 써.
그걸 하려면 짐을 다 꺼내야 돼서.
자, 이제 텐트.
자, 기다려. 저거부터 하고.
아, 대표주는 거야? 어우, 뭐 근육이 어마어마하구나.
아, 이제 쳐봐요.
자, 이제 치겠다. 너의 그 A형 텐트 치는 능력을 한번 보게.
카라반 위에 못 올라가요?
어떻게 올라가려고? 네 무게를 견딜 수 있을지.
자, 드디어 모든 캠핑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많아?
냉장고가 어디 있어요? 와, 확실히 비싼 차 틀리네. 환풍기야 이거는? 위에는?
어? 이렇게 하면 이제 밖에 바람이 들어오지.
밖에 바람이 들어오는 거야?
이렇게 하면 이제 거꾸로 하면은 방금 안에 바람이 나가는 거고.
이거는 밖에 바람이 들어오는 거야?
상쾌한 바람을
오, 얘도 열 수 있어?
아, 그거는 문, 그건 열 수 있지.
열어봐요. 아니, 그 인형을 다 소개해야지. 모델이 뭐예요? <laughs> 못 연다, 못 연다. 안 열어봤다, 한 번도. <laughs> 땡겨서 여는 거야, 땡겨서.
이렇게 나와.
오, 나와보자. 잠깐만요.
좁아.
뚜루루. 우와. 전자레인지도 있어? 진짜 좋다.
아, 그러니까 햇반을 돌려 먹지 마.
빨리 넣어봐요, 냉장고에 다.
아, 근데 이게 금방 안 시원해지거든.
냉동실에 넣어요, 다. 냉동실에. 넣을 수 있는 건 전부 다 냉동실에 넣어봐요.
우선 생맥주하고 소주 넣자.
토치 있다고 했죠?
토치도 이번에 샀다. 그때 좀 불량이어가지고.
오, 진짜 대박이다. 완전 럭셔리다, 오, 조명 럭셔리하네. 와.
이 정도는 해줘야지.
야. 이걸로 진짜 유튜브 하면 대박 나겠다. 아니, 좋은 데만 다니는 거죠. 멋지고 좋은 데만.
아이고,
왜요?
손 씻어.
아, 손 씻으라고? <laughs> 알았어.
아, 손 씻어. 아, 화장실에 좀 줘봐. 아, 실망한다.
아, 여기 뭐 완전 장난 아닌데? 나는 다리가 안 접힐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자. 182cm가 카라반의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아, 이건 작은 거라고.
문이, 와, 진짜 작다.
이게 모델마다 좀 틀려.
문이 닫히는지 안 닫히는지 내가 확인해 볼게.
문은 닫히지.
아니, 내 다리에 닿나 안 닿나. 생각보다 괜찮다. 오, 되게 여유로워. <laughs> 되게 여유로운데?
뜨거운 물도 나올 것 같은데, 이제? 뜨거운 물 나와야, 나온다. 따뜻한 물. 아, 좋아.
따뜻한 물 나와요?
여기는 이제,
캠핑은 또 불멍이지, 불멍. 작년 이맘때인가? 같이 공주 갔던 게?
공주? 10월이었어. 10월 초인가? 야, 그렇게 막 가자고 하자니 결국 1년 만에 왔네. 빨리.
화로대가 있네. 여기다가 고기 구워 먹으면 돼요. 아니, 그냥 불에다가만 구워 먹어도 돼. 이렇게.
겁나 세, 불.
그래요.
교회는 없어요?
야채가 버리는 거 아니야? 오, 어이, 뭔 짓이야?
아, 좀 먹어볼까요? 그죠? 응. 아, 나 진짜 이거 와이프한테밖에 안 해주는 건데. 네, 형이 카라반 캠핑을 하게 해줘서 내가 또 해주는 거지.
집에서 이거 해먹는다고?
와이프한테 종종 해줘.
온도계까지 꽂아가지고. <laughs> 커? 밥 줄까?
뭘 준다고?
밥.
이거 먹으면 배부를 텐데.
이거 소고기야?
응. 안심. 야.
아우.
원래 더 부드러워야 되거든? 그냥 1시간 반밖에 안 해서. 원래 불문율이 4시간인데. 얼마예요?
난 괜찮은데? 처음 먹어서 그런가?
이거 더 맛있어. 와사비랑도 같이 먹고, 요거랑 머스타드 소스랑도 같이 먹고.
<clears throat> 아우, 나 좋네.
웬만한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보다 맛있을걸? <laughs> 어이가 없어요. <laughs> 내가 지금 너랑 <laughs> 여기
아, 그게 아니라 이거 하려고 이 많은 걸 이렇게 싸운 거야?
<laughs> 왜? 이거 형 먹여주려고 가져온 거야. 형 먹게 해주려고 지금.
아, 너 먹어, 나 있어. 야, 씨, 지극정성 이게 다 갖고 <laughs> 챙기는 것도 일 같다, 씨.
근데 내가 되게 힘들었다니까요?
<laughs> 확실히 좀 캠핑 유튜버는 이런 거 먹어야 돼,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막. 근데 우리 이제 그게 안 되니까 나랑 와이프는 그냥 밀키트.
근데 이거는 형도 봤겠지만 뭐 별로 하는 게 없어. 그냥 수비도 하고 사실은 저기도 안 구워도 돼요. 그냥 이렇게 토치로 구워서 먹으면 돼. 이건 하나도 안 어려워요. 그냥 요리를 몰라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 파하고도 먹어봐요.
뭔가 좀 색다르긴 하다. 새로운 경험 같다.
와이프랑 캠핑 다니니까 좀 해줘. 집에서 하라고.
집에서 하면 훨씬 편해.
<laughs> 감자가 맛있네.
응?
감자 맛있어.
근데 맛있지. 맞아. 버터 넣고 설탕 넣으면 맛없을 수 없어.
응.
2시간 또 언제 기다리지? <laughs> 라면 하나 끓여 먹을래요?
오, 느낌 맛이.
라면 끓여 먹을까, 라면?
먹을래?
왜냐면 이거 시간이 좀, 얘는 2시간 남았거든요? 얘는 2시간 다 채워야 돼요.
어릴 때 엄마 아빠 따라다니면 항상 코페를 이렇게 막 언제 어디서 먹어도 맛은 있어.
진.
캠핑이 1박 2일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이 하기 시작해. 이 엄마 아빠들이 우리 나이 때만 해도 숙박시설이 별로 없어가지고 많이들 했는데.
근데 어렸을 때는 항상 캠핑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매년 동해안에 이렇게 놀러 가면 그 망상해수욕장에 텐트 치고 자고.
저기 그리고 <clears throat> 숙박이나 그때 너무 비싸니까 펜션, 리조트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또 좀 싸져서 글로 가다가 1박 2일에 기점으로 다시 캠핑이 되고.
근데 1박 2일에 캠핑하는 프로그램이었어요?
야외 나가서 고기 구워 먹고 라면 끓여 먹고 텐트 자고 막 그랬잖아. 1박 2일 안 봤냐?
봤는데 이제 막 즐겨보진 않았고.
아,
근데 거기 펜션에서 잤던 거 아니야? 캠핑 아니고?
그러니까 실내 취침은 이제 숙소에 자고,
아, 그 벌집 실내 취침 이렇게 하는 거.
야외 취침은 밖에서 자고. 어우,
어우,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 맛있다.
좋구만.
아,
지난주에 날씨 추워지기 전이 진짜 좋았는데 날씨가.
오늘 너무 좋은, 적당히 서늘하고.
아, 이 정도 그런가?
응.
내가 추위를 좀 많이 타는 건가?
나도 추위 많이 타는데 지금은 많이 안 추워.
이게 보통 캠핑이 거의 앞에 바다가 이렇게 쭉 있거든. View 좋으면 좋지. 그냥 세워놓고 체크로 가는 거야.